예, 국민의힘 박준태 의원입니다. 관봉권 띠지 관련해서 한 가지만 좀 더 확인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건진법사 전성배 씨한테서 압수한 관봉권의 띠지가 분실이 됐는데 이거를 부주의해서 분실을 했거나 또는 고의로 이것을 없앴다는 것이 민주당의 주장인 것 같아요. 맞습니까?
네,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감-, 담당 검사나 수사관들은 전혀 그런 고의가 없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어, 지난번에 보니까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관련자들이 이게 누구 지시에 의한 것이 아니고 내가 부주의한 건데 만약에 내가 책임질 일이 있으면 다 책임을 지겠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더라고요. 맞습니까? 그런 상황인가요?
네, 그렇게 확인했습니다.
예. 그럼 여기 저는 이제 중요한 점이 이 띠지를 분실해서 수사에 중요한 정보가, 어, 사라졌다. 어, 그 자금 추적에 필요한 어떤 단서나 증거가 없어졌는지 여부가 중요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네.
그런데 지금 띠지에 나와 있는 여러 정보들은 관봉권의 겉을 포장하고 있는 스티커 안에 그 내용이 모두 포함되어 있는 걸로 제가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네.
그러니까 띠지에 있는 모든 정보는 관봉권 스티커에 다 기록이 되어 있다. 그리고 관봉권 스티커는 띠지보다도 더 많은 자료를 포함하고 있다. 정보를 포함하고 있다는 걸로 제가 확인했습니다. 맞습니까?
네.
예, 그렇,
띠지와 관련된 그 상세한 수사 보고를 수사 보고가 기록에 있습니다.
네. 예. 그런데 그 관봉권 스티커는 이미 다 사진 촬영이 돼서 지금 언론에도 공개가 됐고 다 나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띠지에 있는 정보가 수사를 하는데 꼭 필요해서 중요한 정보인데 이것이 없어져서 자금 추적이 불가능하게 됐고 이 범죄를 은폐하는 데 도움이 됐다라는 주장은 성립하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떻습니까?
어, 지금 저희가 어, 중간 감찰 결과를 어, 장관께 보고를 했기 때문에 뭐, 어, 최종 결과 발표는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네.
상시특검으로 이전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확인은 다 된 상태라는 거죠. 적어도 수사에 필요한 정보가 없어진 건 아니다. 이 정도 확인하면 되겠습니까?
음, 아마 의혹을 제기하는 국민들께서는 어, 띠지 이상으로 어, 지문과 관련된 수사도 차질이 생길 것 아니냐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질타를 하고 계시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